안녕하세요. 동촌 기자 땡땡땡입니다. 오늘은 저번에 잡힌 죄수 홍정우와 홍이성의 소감을 들어보러 왔습니다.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홍정우, 홍석 씨, 여기요? 빨리 하세요. 왜요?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이지? 아, 저건 뭐야? 갑자기 뉴스 기자.
뭐 하는 거야 이거?
좀비들이 다 나왔네. 일단 빨리 밖으로 피난하자. 생존자인가? 저기요! 저기요! 생존자인가요?
아니야, 아니야, 생존자야!
혹시 영상 맞으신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당장 백신을 만들어주세요. 지금 밖에 좀비가 너무 깔려있어요.
그래요? 그럼 제가 지금 당장 백신을 만들어 보긴 하겠는데 최소 2시간이 걸립니다. 그래도 괜찮겠습니까?
네! 그럼 저희가 엄호하게 혹시 무기 같은 게 있나요?
네, 여기 권총 하나 있습니다.
네,
이거 쓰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권총도 쓰.
아! 탕탕탕! 탕탕탕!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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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탕탕탕! 와! 무슨
용기는 갑자기 왜 나타나?
일어나라. 좀비들이 깨어났네. 빨리 어서 도망가.
애들을 잡아라!
이 자식들이 다 뚝배기! 죽었나?
죽었어.
죽은 거 같구만. 내 백신이 성공했어. 드디어 평화로워졌다.
백신이 죽이는 백신이었어.
그럼 아디오스.